저는 예전에는 하나님 믿기 전이죠. 그때는 많이 북한에서 태어난 거에 대해서 원망을 했고 내 부모를 많이 원망했어요. 왜 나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나는 왜 그 북한 땅에서 태어났는가. 그래서 많이 엄마도 원망해보고 아빠는 왜 노동자가 돼서 나는 노동자의 자녀로밖에 살 수가 없어. 나 부모를 원망을 하면서 왜 내가 부모를 원망하는지도 모르고 내 왜 북한이란 그 땅을 계속 찬성을 해야 되고 찬양을 해야 되고 내 부모를 왜 계속 원망을 해야 되지?
찬양해야죠.
이거를 못 느꼈어요. 2003년도 탈북을 해서 팔려서 결국은 제가 임신을 하게 됐어요. 임신을 하게 돼서 10개월 되는 아기가, 그러니까 10일만 있으면 태어나게 됐거든요. 근데 4월 26일 날 옆에 동네 이렇게 작은 밭에 가서 옥수수를 심다가 다 심고 들어와서 샤워하고 세탁을 하고 밥을 먹고 있는데 경찰이 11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중국 경찰이 왔는데 임신됐으니까 여기서 살 수는 있는데 아기는 낳을 수가 없대요. 그래 저는 밥을 많이 먹어서 배가 나았지 애 임신된 거는 아니다. 근데 그 사람들도 모조리 아닌 이상은 다 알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경찰 중국 공안차에 실려서 병원에 갔는데 이만한 바늘을 제 배에다 엮고 약물을 쌌는 거예요. 24시간 있으면 아기가 나온대요. 근데 진짜 그 다음날 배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힘들게 애가 태어난 거예요. 태어났는데 살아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죽여서 낙태를 시키는, 지금 10일만 있으면 되는 애, 낙태를 시키는데 애가 살아서 나오잖아요.
원래는 낙태시키는 거예요? 강제로.
근데 애가 머리가 나와서 막 살겠다고 뽀득질하는데 그 의사가 목을 눌러 죽이는 거예요.
중국도 정말.
그 연약한 애기가 세상의 빛도 못 보고 혀로 갈아몰고 이렇게 죽은. 근데 그 애기를 다리 들고 나한테 보이는 거예요. 그 애기를 딸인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나라 없는 서름이 주인 없는 상같이 개보다도 못하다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와, 내가 북한에서 태어난 게 엄마 잘못이 아니고 아빠 잘못이 아니구나. 내가 가난한 것이 아빠 엄마 잘못이 아니구나. 그때 제가 그 애를 진짜 세상의 빛도 못 보고 그냥 그 죽음으로 보내 그 어린 심령을 생각하면서 그때부터 그 나라에 대한 배신감이 드는 거예요.